아, 예, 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퍼스트 버서커 카잔의 레벨업 노가다 시리즈의 마지막 편입니다. 참고로 제가 진엔딩을 볼 때까지 모든 맵을 다 돌아다녀봤지만 여기보다 더 좋은 레벨업 노가다 장소는 없었습니다. 아, 이 레벨 노가다 방법은 극 후반에서 어, 진행이 가능한 것으로, 자, 스토리를 제사 지역인 제도 비탈론, 그리고 자, 대신전의 서약 퀘스트까지 열어 놓아야 하며 이후 과정을 스무스하게 진행하기 위해 권장 레벨은 백삼십 이상으로 찍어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 따라서 이 방법은 제가 먼저 올린 레벨 노가다 영상 시리즈를 차례대로 따라오면서 스펙업을 하신 분들을 위한 마지막 광렙 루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방법 역시 사전 준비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사전 준비도 매우 간단해서 어, 이전 방법들에 비해 그 사전 준비라고 할 것도 사실 없습니다. 우선 제도 비탈론의 대신전 퀘스트 서약에서 자, 유적지 다리, 자, 유적지 다리 귀검으로 빠른 이동을 합니다. 이후엔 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을 따라 쭉 진행합니다. 자, 가는 길에 있는 몬스터들은 전부 그냥 무시를 하고 지나갈 거니까 그냥 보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사냥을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거 함정이니까 그냥 지나치시고, 자, 몇몇 몬스터들이 아마 어그로가 끌릴 거예요. 하지만 무시하고 그냥 달립니다. 디립다 달려요. 여기서 자, 내려가시면은 뒤에 따라오는 애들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길 계속 내려가면 저 앞에 자, 낯익은 네임드 몬스터 친구 한 명 또 있죠? 네, 저 녀석을 상대할 거예요. 처음에 레이저 한번 쏘고 시작하는데, 자, 일단 이 녀석을 처치를 해야 돼요. 자, 뭐 익숙한 친구고 패턴도 뭐 단순해가지고 특별할 것도 없죠? 그냥 가볍게 처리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를 처리하고 패턴이 굉장히 단순해요. 예, 그냥 어차피 뭐 많이 보셨던 친구고 이전 노가다 영상에서 상대했던 바로 그놈이기 때문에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있는 이 문을 열어 주셔야 됩니다. 자, 문을 열고 바로 앞에 있는 다음 귀검, 바로 여기가 비밀의 방인데 이 귀검에 접속을 해서 이 귀검 해방시켜 주시면 사전준비 완료입니다. 어, 비밀의 방 귀검으로 바로 이동을 하지 않은 것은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입니다. 비밀의 방 귀검 방향에서 시작을 하면 바로 저 뒤에 있는 저 문을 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이전 귀검인 유적지 다리로 먼저 이동해서 이렇게 길을 다시 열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인 노가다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도부를 사용하고 있기에 어, 저의 스킬 트리 보여드리고 이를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저번 영상과 같습니다. 자, 일단 빠른 공격에서 귀신 검무 필수입니다. 이건 진엔딩 볼 때까지 그냥 무조건 일 순위, 영 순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게 없으면 딜이 안 나와요. 자, 귀신 검무 무조건 찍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용오름배기, 자, 요것도 필수입니다. 진엔딩 막보한테까지 거의 그냥 필수로 먹어, 먹혀 들어가는 기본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강공격에서 육중앙 일격 요거 꼭 찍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강공격 이후에 마지막 추가타 끝까지 이제, 어, 딜을 더 넣기 위해 필요합니다. 그리고 광풍은 이제 이 순위인데, 예, 그래도 찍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난격 쪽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연풍섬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상대가 그로기에 빠졌을 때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 찍은 건데 얘도 이 순위예요. 이 순위. 필수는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간파 쪽에서 가벼운 갈걸, 갈, 갈, 아, 왜 이래. 가벼운 발걸음. 그리고 저돌적 움직임 필수입니다. 이거 찍어주시고, 가벼운 몸놀림, 요건 콤보기 때문에 필수입니다. 그리고 가벼운 발걸음, 뭐 냉혹함, 그 다음에 단련된 움직임. 자, 도부는 다른 무기에 비해서 회피 쪽에 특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다 찍어 주셔야지, 그러니까 날렵하게 이제 회피 위주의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드에서는 견고함 이거 찍어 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역풍 요거 좋죠. 예, 저스트 가드 하면 상대한테 피해를 주는, 얘네들도 이 순위예요. 어차피, 어, 회피 위주의 게임을 하기 때문에 도부는, 가드는 이 순위. 그리고 섬광격 요거 필수 스킬입니다. 이거 무조건 찍어 주셔야 돼요. 이게 그 상당히 좀 애매한 거리에서 상대에게 기습을 하기 좋고 거리를 좁힐 때도 좋고, 그 다음에 반격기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섬광격 필수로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용 같은 경우에 요거 다 찍어주셔야 돼요. 요거 예, 투지를 이제 이후부터 스킬을 돌리기 시작하면 투지가 상당히 좀 빡빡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 찍어주셔야 됩니다. 아마 다른 무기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Brutal Attack 또 찍어주시면 좋죠. 특히 뭐 처형이라든가 그 다음에 요거 생명력 정면에서 요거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섬광격을 이제 사용하다 보면 굳이 이제 정면에서 이 Brutal Attack 수확은 또 안 쓰는 경우가 많아요. 예, 투창도 찍어주시면 좋은데, 투창 같은 경우에 요거 필수죠. 안식. 이 노가다에는 필요 없는데 원거리 그 궁수, 핵, 어, 해골 궁수들 처치할 때 아주 좋죠. 그 다음에 카운터 어택 요거 이제 모든 무기 필수죠. 요거는 일 순위 다 찍어주시면 좋고, 투기하는 그냥 포인트 남으면 찍으세요. 다시 딱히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 회차에는 그렇게 중요한 스킬이 아닙니다. 자, 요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기반으로 한번 노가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돌려서 왔던 길로 돌아가면 저 앞에 우리가 상대해야 할 몬스터 있죠. 저번 영상과 거의 완전 동일합니다. 자, 이 녀석한테 라곤 걸고 천천히 지나가는데, 자, 문을 지나기 전에 자, 귀신검무 발동해서 딜 뻥튀기, 천천히 다가가서 뒤잡 이후 그 다음에 저돌적 움직임, 가벼운 몸놀림, 그 콤보 들어가는 겁니다. 일단 가서 뒤잡, 약간 앞으로 가서 저돌적 가벼운 평타, 용오름배기 추가타, 평타, 용오름배기 추가타, 평타, 용오름배기 추가타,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되는데, 마지막은 섬간격으로 이렇게 죽이셔도 되고, 아까 X마크 떴으면 처형으로 잡으셔도 되고, 설령 안 죽는다 하더라도 이미 어, 상대의 기력 게이지 끝까지 다 깎아놨기 때문에 쉽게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후에 이제 돌아가서 다시 어, 귀검에 접속한 후에 몬스터 리젠 시켜주시면 되는데, 자, 그렇다면 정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유시인 풀 세트 장비한 상태에서 일 사이클, 일 사이클에 얻는 라크리마는 무려 육만 육천 이상입니다. 자, 방금 전에 이제 그 영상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몬스터 잡자마자 올라가는 라크리마가 육만 육천 정도 떴을 거예요. 그리고 어, 저 친구가 이제 추가로 주는 방어구를 또 라크리마로 환산을 하면 대략 또 삼, 사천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일 분도 안 돼. 일 분도 아니지. 지금 엄청 빨리 잡았죠. 예, 어쨌든 간에 한, 한 삼, 사십 초? 사십 초 정도 걸렸나? 그 안에 어, 라크리마를 칠만 이상 얻을 수가 있는 거의 미친 효율을 자랑하죠. 자, 여기가 사실상 최후, 그 후반, 최후반에 할 수 있는 어, 최고의 뭐 노가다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퍼스트 버서커 카잔의 극후반 마지막 레벨업 광렙 노가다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도 보시면서 잘 따라오시고 이후에도 즐거운 카잔 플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